협동심과 소속감을 확인하기 위해 저희가 준비한 단체복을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막 그거 재성이 형 빤스 그런 거 아니야?
야, 재성이 형 빤스가 뭔데? 빤스 하나밖에 없는데.
그러면 유니폼 어디 있어요?
자, 대기실 가서 환복하고 오시면 됩니다.
자, 가자, 가자. 야, 우리 다 친구야.
수근아 가자.
친구 가자, 가자, 그래.
30분 후에 모일게요.
30분.
야, 이경아.
이거 차에 넣어야 된대.
어때? 분장 좀 맛 좀 들렸니 너는?
아우, 좋아요.
아, 그래?
우리 너무 좋다.
아니, 이게 뭐야? 오늘이 제일 편하다, 그죠 형님?
야, 밀리오레 댄스팀 같다.
이렇게.
야, 너도 자기 춤이 다 있구나.
옷이 나 너무 편해. 맨날 과한 분장만 하다가 진짜 제일 편하다 이게.
일로 더 오자, 일로 더 일로 더 와라.
저희가 협동심과 소속감을 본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요 옷에는 특수 장비가 있습니다.
뭐야 이게?
이 특수 장비 착용해 주세요.
뭐야? 물가가 없다 그랬잖아.
뭐 켜?
옆에 붙어주세요.
아, 이거 맞네. 지퍼. 아, 아까 있더라. 씨.
아, 이거 한 몸이지. 샴쌍둥이잖아.
근데 약간 베스트 프렌드 느낌.
와, 이거 아이디어 대박이다.
나름 키 순서대로 배열했구나 이게. 어깨 동무, 어깨 동무.
야, 무조건 왼발이 첫 번째다.
네.
같이 왼발로 가보자. 시작. 왼발.
아니. 잠시만.
흰발, 검은발 이렇게 가야지.
그래?
흰발.
흰발.
흰, 흰,
검,
흰, 흰,
일로 와. 흰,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흰, 거. 아, 형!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게 왜, 아, 이게 왜 그래?
뭐야?
아니,
야, 이게 옷을 이렇게 입어도 꼼수 욕심이 있잖아.
뭐야?
잠깐 일어나 빨리.
아니야.
아, 동현이 형, 일어나. 동현이 형 빨리 일어나.
보기 싫은데 이거.
자,
수고하십시오.
이게 타는 거야.
누가 한 명?
끌려갔어.
할것 같아.
어우, 편해. 땡땡이 때문에 불편하네.
근데 우리 어디로 가는지 다 알고
인천.
인천이면은
어디서 내려야 되는지 알아?
인천에서 내리겠지.
여기 인천이야? 계양역?
계양?
계양 부평 가나?
계양 여고?
근데 진짜 쾌적하다. 진짜 쾌적해.
제가 짠내 투어 다니면서 세상 많은 지하철을 타봤거든요. 방콕, 대만, 막 대한민국 지하철만큼 좋은 데가 없어요. 맞아요.
깨끗해. 우리나라 지하철이 깨끗해. 맞아. 우리 옛날에 개그맨 처음 됐을 때 대학로에서 등촌동까지 우린 나랑 용진이는 맨날 지하철 타고 다녔어. 등촌? 어. 등촌역.
일로 와봐. 아볼까? 삼촌한테 올래? 일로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한 명씩. 아이고.
얘는 몇 살이에요?
이제
내 아들도 돌 지났어요 이제.
울지 마.
네.
어머니 저한테 줘보세요. 제 애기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운다 운다.
아유, 운다.
아빠는
수근이 형한테 아빠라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어디 갔어요? 무서운 아저씨. 무서운 아저씨 봤어요? 봤어요? 엄마 있어, 엄마.
이름이 뭐예요?
괜찮아.
서준아 괜찮아. 서준이 괜찮아.
이도 많이 났네. 많이 났네.
얼마나 흉측하게 생겼으면. 얼마나 무섭게 생겼으면.
박서준.
아, 애기한테 트라우마를 심어줘.
하나 둘 셋 하나 같이 일어나자. 하나 둘 셋.
안 내리고 싶다.
잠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띵띵아 천천히.
자 띵띵아 구호해줘. 왼발. 빨리 왜요? 왼발. 오 죄송합니다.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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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발 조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흰검.
흰검 그만.
흰검.
야 이렇게 화이트 블랙. 형 이렇게 했어요. 인천까지 왔어. 인천까지. 야 인천까지 왔다. 인천까지 이러고.
놓친 슬리퍼를 주워서 신는 것도 가능하고요. 다음 본인의 이름에 맞게 디스코 팡팡이 끝나기 전에 다 신발이
아, 신어져 있어야 돼? 아,
벗어지면 안 되는구나. 단 한 명이라도 미션에 성공하지 못하면 실패하게 되니까 7분의 단합력을 꼭 보여주세요.
다 같이 해야 돼.
아니 7명 다 성공해야 돼.
니네 진짜 얘기하자. 꽁 할 거야 안 할 거야?
꽁 하면 안 돼.
여기서는
형 조개구이야 조개구이.
꽁태는 아니야 나 조개구이 좋아해. 진짜 나 안 할게.
사이즈가 왜 300이 넘어 이거 뭐야?
300이 넘어.
아, 크네. 아.
아니 이거 뭐?
야.
사이즈 이거 줄이면 안 돼요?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최악이다 최악.
이렇게 하면
야, 나는 이거 나는 발목까지 들어가겠는데?
팡팡 조심해. 종아리까지 와요 종아리까지. 아 이거 너무 커.
아니 이거 그러니까 앞으로 쭉 당겨 쓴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그래 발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있자.
발가락으로 잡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저희가 7명이 똘똘 뭉쳐서 꼭 미션에 성공해서 맛있는 조개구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박 2! Let's go!
아, 이거 성공하는 거 맞는 거예요?
거기 내리는 곳이야.
네, 그쪽은 내리는 쪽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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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스코 팡팡 이거 DJ 명물 아닙니까?
네. 저기 죄송한데 이수근 씨는 밑에 키 한 번 재고 올라오시면 될 것 같은데.
재고 있어. 돼요.
아, 돼요?
이하! 냄새 난다.
내가 그러면 수근이 왼쪽.
붙이는 순서대로. 신발이 문제다 이거. 어떡하냐.
일로 오세요.
예.
몸 조심해요, 몸 조심. 우와, 뭐야, 바로 저기요.
바로 한다고? 이거 여기 잡아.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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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발길이 붙여요, 발길이.
우리가 호락호락 당할 것 같아!
가자. 아, 이거 뭐야?
아, 오, 이거 세다, 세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야, 이경아, 내 거 발 신발 하지 마.
아, 긴장을 푸세요. 이게 너무 힘든 것 같으니까 어깨 한번 스트레칭 한번 하세요. 아니, 전부 다 한 번씩 하세요.
아니, 거짓말.
안 튀겨요. 내가 튀기면 진짜 진호 씨 아들이다.
진짜 진짜.
네, 아빠.
야, 조개구이 먹자.
잠깐만, 재석이 형 저 꽁트 하려 그래, 표정.
아,
잠깐만, 안 돼.
나 진짜로 꽉 잡고 있는 거야, 꽉 잡고 있는 거야.
자, 빠르게 조금만 더 갑니다.
야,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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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형 팔꿈치로 내 거 고추 찍었어요.
고추, 야, 고추.
이분들 장애인
날라갔어. 괜찮아요? 이게 던져줘야지, 이거.
우리 영진 씨. 이분들 장애인
날라갔어. 괜찮아요? 이게 던져줘야지, 이거.
우리 영진 씨. 저기가 황제성.
가져야 돼, 형아. 이제 형아.
재난전화라고? 저기 씨. 어디 씨다 이거. 자, 그만. 자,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에?
게임.
이제 본 게임이라고요?
네, 이제 본 게임.
와, 말도 안 돼.
아, 지금 팔에 힘 다 빠졌어.
아, 신발 바뀐다.
아.
와, 이걸로 힘 다 빼놓고 이게 본 게임이라고? 와, 진짜 양아치다, 진짜. 이걸 계산을 이걸 못 잡네.
아니, 이거 안 벗겨진 사람만
대단하다, 진짜. 오래들 사실 거예요.
시간 타이머. 학생들 시간 좀 재줘요, 3분. 저기 어디 믿을 만한 사람들이 아니라서.
아, 좋아.
잠깐만.
지금부터
잠깐만. 아니.
뭐 날라?
뭐 날라?
안 먹을게. 조개구이 안 먹을게 그냥. 조개구이 안 먹을게. 아유.
조개 안 먹을게. 조개 안 먹을게. 안 먹어. 조개 안 먹을게.
안 먹어.
들어.
조개 안 먹어. 조개 안 먹어. 조개.
들어서 조개 안 먹어.
조개 안 먹어.
들어서 조개 안 먹어.
아, 이거 호두 깼어.
아, 재성이 거 날라갔어. 아유.
안 먹어, 이씨.
바닥에 놓고 발꿈치를 찍어. 야! 잡아줘.
안 돼.
형, 나 놓지 마. 띵띵이 나 놓지 마.
아, 웃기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들어서 안 먹어, 조개.
안 먹어. 안 먹어, 이 새끼들아. 안 먹는다.
안 먹어.
난 안 먹는다. 난 안 먹는다.
신발 날라갔어.
안 먹는다.